안녕하세요. 수위차싸기사 2.3입니다. 오늘은 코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코나 디젤입니다. 2018년식 2018년 1월 경유 오토 흰색에 14만 3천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정면 보고요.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143,000 k 로고요 운전석 조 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오토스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블랙박스 2 채널, 트렁크 방향 엔진 뷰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코나 DJ 모던 아트 말씀드리면서요. 6개월에 1만킬로 보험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세프6 해가지고요. 6개월에 1만킬로까지 보증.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100% 신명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루 308-5 도이초 오토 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코나 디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이고요. 1 4 3290km입니다. 추가적으로 6개월에 10,000km까지 총 포함해서 보증 가능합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코나 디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의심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나 5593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코나 디젤 모던 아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